안녕하세요. 에콜 박입니다. 오늘은 홍대 앞에 있는 스튜디오 공사를 시작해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음, 벽체 가벽 공사를 음, 하고 있습니다. 양쪽 두 군데 설치 중인데 음, 지금 이제 벽체를 세우고 방수 처리를 위해서 포맥스 판을 벽에 부착하고 또 고정시킨 다음에 실리콘으로서 마감을 해서 방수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식생 모듈을 이제 설치하면서 어, 자동 관수 라인을 또 설치하고 있습니다. 벽체 모듈을 다 음, 부착을 했고요. 이제 어, 부착한 부분 브이브이를 다 완벽한 방수 처리를 위해서 다 지금 실리콘 등으로 마감하고 있고, 어, 이제 여기 예, 벽체 식생 모듈 사이에 지금 자동 관수 라인을 어, 설치하는 중입니다. 어, 중앙에 인조 어, 나무를 좀 설치하라고 지금 작업 중인데요. 약 지름이 한 팔백 밀리미터 정도 되는 원목나무 기둥의 높이는 삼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어, 천연 굴피나무 껍질을 이용해서 목대를 만들고 있고, 그 사이에 푸르게 보이고 있는 것은 이끼입니다. 이제, 음, 기둥에서 나오는 그 곁가지를 지금 작업 중인데, 곁가지는 어, 본체 어, 구멍을 파서 어, 나무들이 속에서 심겨져 나온 것처럼 여기에서 어, 중간에 지금 가지들을 대고 있습니다. 어, 나뭇가지가 이제 나무가 어느 정도 잎가지까지 다 이제 부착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완성도가 높여져 가고 있습니다.
음, 잎가지들을 풍성하게 어, 최대한 그 나무의 자연스러움을 연출하기 위해서 어, 지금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고, 그 나무 본체를 감아 올라가고 있는 덩굴 식물을 또 어, 부착을 해서 덩굴로 자연스럽게 또 어, 뻗어나갈 수 있도록 음, 해주고 있습니다. 덩굴이 바닥에서부터 심어져서 올라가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어, 부착을 했습니다. 이제 식생을 포인트를 잡아서 이제 식생을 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형광 스킨답서스로 음, 처음에 이제 잡아주도록 하고, 위에 꽃이 핀 거는 카랑코에입니다. 카랑코에로 어, 이거는 꽃이 실내에서 피고 지고 합니다만 어, 햇빛만큼 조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 카랑코에는 뭐 꽃이 피고 또 지면은 교체해 줄 생각입니다. 식생모들 사이사이에 섬유 주머니에 식생된 그 식물을 각 식생 거치대에 어, 심어주는 과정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식재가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위에는 상부에 보이는 건 스킨답서스가 보이고, 잎이 위에 큰 그 알로카시아입니다. 테이블 야자, 또 카랑코에도 보이고, 홍콩 야자, 아글로네마, 오로라, 현재 어, 저희는 자동 관수는 어, 일주일에 월, 수, 금 약 한 시간 정도씩 정적으로 관수하고 있습니다. 테이블 야자 사이에 지금 다 이제 심어서 위에 식생을 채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이제 식재를 모두 마치고 지금 음, 영양제를 살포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식물들이 이제 새로 옮겨 심어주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또 이렇게 움직이는 과정에서 부닥치고 뭐 꺾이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어, 가지들이, 잎가지들이 어, 낙엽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낙엽을 좀 띄워주고 이렇게 합니다. 이제 음, 모두 마치고 좀 이제 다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어, 천장에는 식물 전용 조명을 엘이디를 설치해서 어, 식물들이 자라는데 어, 어려움 없도록 하여 주었고, 지금 가지들이 이제 완성된 상태입니다. 예. 바닥에는 어, 잔디를 깔아서 어, 전체적으로 숲소, 숲에서 도시 속에 촬영하면서 도시에서 숲을 느끼도록 연출하고, 바닥에는 어, 수조를 해서 물이 밖으로 배출되도록 하였고, 바닥에 어, 현무암 어, 돌 경계로 또 마감을 하였습니다. 덩콜에 잎가지들을 몇 개 붙여주었고, 어, 이 이끼는 어, 가공된 이끼로서 어, 실내에서 갈변되는 그런 현상도 없고 해서 자연스럽게 오래 유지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각 식물들을 보면 어, 스킨답서스가 이제, 어, 좀 오래되면은 덩쿨을 뻗어서 이 지금 벽체에, 어, 타공판을 지금 마감을 했는데, 타공판, 어, 사이로서 양쪽으로 전체가 이제 뻗어나가게 하려고 그렇게 차후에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월 일 회 유지관리를 와서, 어, 낙엽도 떠주고, 그 다음에 이런 식물들이, 어, 고사하는 게 있으면은, 어, 다시 이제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식물이, 어, 식생을 하게 되면은, 어, 일반적으로 사람들도 다 건강한 사람들이 있고 그 중에 아픈 사람들이 있듯이, 어, 이 식물도 똑같은 조건에서도, 어, 건강하게 잘 자라는 식물이 있는가 하면은 그 중에 약 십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어, 건강 상태가 안 좋거나 이렇게 뭐, 어, 고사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거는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방문해서, 아, 낙엽도 따주고 유지 관리하면서 그런 고사된 식물은, 어, 교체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의 종류는 저희가 스킨답서스, 테이블 야자, 스파트필름, 어, 또 홍콩 야자, 알로카시아, 아글로네마 오로라 이런, 음, 종류로 여기는 식재를 하였습니다. 크기는 가로가, 음, 약 팔 미터의 높이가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